예전에 저희 코이티비의 어, 유튜브 영상에서 막내 마케터분이 이제 올인원 프로로 게임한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 어떤 분이 댓글로 이제 배틀그라운드가 되는지 댓글 남겨주셨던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틀그라운드 들어와서 제가 시작을 했고요. 일단은 올인원 프로로 배틀그라운드가 됩니다. 배틀그라운드 사양이 일단 그래픽카드로 봤을 때는 천육십 정도로 다 확인했는데요. 다 그래픽카드로 실행이 잘 되고 있고요. 지금 살짝 프레임 드랍은 살짝 있는데 옵션은 저희가 중하 정도 옵션을 했어요. 네, 배틀그라운드가 워낙 고사양이기 때문에 올인원 프로로 실행하기에 뭐 프레임 드랍이 아예 없을 수 없겠지만 지금 일단은 살짝 프레임 드랍이 살짝 있지만 잘 되고는 있습니다. 보면 지금 벽이나 이런 지금 풀 같은 표현을 봤을 때 아크래픽 카드로 꽤 좋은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일단 속도 같은 거는 프레임 드랍이 약간 있지만 그래도 게임을 할 수 있을 만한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총기를 주었습니다. 일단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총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속도고요. 화면 전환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자, 지금 사격을 하고 있는데 어, 잘 돼요. 네. 지금 굉장히 잘 쏴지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소리 같은 것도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로 서라운드로 저희 스피커도 뒤에 일자로 있고 밑에도 네 개가 다 달려 있어서 어, 뭐 게임하실 때 음향도 굉장히 서라운드로 굉장히 잘 들려서 게임하실 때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떻나요? 지금 괜찮으신 것 같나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게임 하시기에도 배틀그라운드까지 잘 되니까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배틀그라운드도 게임이 잘 되는 거 한번 제가 직접 시연해 보면서 보여드렸습니다. 게임도 굉장히 잘 되는 올인원 프로, 네, 탁월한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